빨리빨리 맞아줘! 맞아줘! 런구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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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난 나간다. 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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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아따 미까 미니가 아싸 뽀메.
아골라 골라.
어? 이 냄새는? 야한 냄새! 아! 아! 어! 뭐, 뭐?
수틀리면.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고? 뭐? 게임 중독을 조장하려는 것인가? 뭐지? <coughs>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고? 게임 중독을, 게임 중독을 <coughs> 하려는 것인가?
형님 태국 형이 끌린 거야.
뭐지? <coughs> 뭐지? 게임 중독을 조장하려는. <coughs> 봐라 봐라. 집에서 게임만 하니까 응, 저렇게 죽어가잖아. 응, 건강에도 안 좋은 게임 이래도 하시겠습니까? <coughs> 기차 조심. 기차 조심. 기차 조심. 기차 조심. 근데 솔직히 저는 노재미 거예요. 그냥 사고가 그냥 죽을 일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죽는 거 기대하시는 분은 그냥 끄세요 이거. 저, 저는 죽을 일 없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죽지 않은 이상은 죽을 일 없습니다 진짜. 제가 막 이악 물고 일부러 죽지 않은 이상은 죽을 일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제 힐링 게임 하는 거지 뭐 막 뭐 위기탈출 넘버원 그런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게임 대충 하지 않는 이상은 안 죽어. 어. 일부러 막 유튜브 각 보는 거 아니면 죽을 일 없어. 네. 아 지금 지금 알 것 같아. 대충 보니까 쓰레기장 위치 어딘지 알 것 같아. 아!
할머니 분명히 손자 온다고 버섯말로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멀리서 손자 차 안에 봉투 낱말 노숙인이 타고 있어서 도망갔다.
교통사고를 축하하는 오 개월. 어머니가 제 방에 들어왔다가 뭐 이런 거 보냐고 하시고 나가셨어요.
잠이나 자자. 씨발 뭐야? 야! 야! 아니 야, 뭐야 이거! 야, 야! 담배 꺼, 담배 꺼. 야, 뭐야 이거? 담, 담배 피고 자서 불난 거야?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야, 이제 잘 보이네.
실례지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laughs> 야, 이제 우리 집 잘 보이네. 아, 뜨끈 뜨끈하네 아주. 야, 불이 꺼졌어. 야, 정전됐어. 야. <laughs> 영차, 영차, 영차. 오! 깨본 사람만 채팅해. 깨본 사람만. 주실래?
아저씨 빨리 들어가서 건져가지고 나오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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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전화가 왔었는데?
어 중학생 때 황소 개구리 해보했는데 뒷다리 뼈 꺼내서 칼싸움하던 애들 생각난다.
전화 왔었는데? 아!
데바데 반값 무료 기간이라 좀 해봤는데 김도님이 생존자로 왜 못 살아 나가는지 알게 됐습니다. 생각보다 어렵네요.
씨발.
그만해, 꿈에 벌레 나올 거야 니들 다.
그 더보이가 이제 그런 거지. 나 현실에서 야스오 되는 상상함. 나 괴롭히던 일진들 어?
그래서 슈퍼맨이랑 십구 세 피 튀기는 액션 찍으면 볼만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막 도망가는데 어?
서로 약점으로 응기.
어림도 없지. 특히 정태준 어? 야스오 Q로 썰어버리고 R로 마무리하고 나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눈물 흘, 뚝뚝 흘리면서 비는데 자비심 없이 토리에게, 소리에게 돈으로 찢어버리는 거임. 약간 그게 영화로 만들어지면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 더보이? <laughs> 이놈 새끼. 이놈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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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이놈 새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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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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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드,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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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줌 샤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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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먹었나? 술 좀 그만 드세요. 아, 돈은 필요 없는데. 에이, 아저씨, 다음엔 일찍 들어가세요. 어? 아저씨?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경찰에 신고해라 이 새끼들 이거.
어, 씨! 어! 어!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 돼 이거.
어! 아!
<laughs> 이 새끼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 된다 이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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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뭐야 이 게임 언제부터 clicker 게임이 된 거죠?
오지마! 아, 야, 뭐야, 야, 길막하고 있는데 어떡하냐, 내가. 아, 어떡하냐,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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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새 이러고 있어야 되나? 잠깐만. 좋아, 뚝배기에다가 정확하게.
그러게 먼저 선수 쳐서 차로 보내버렸어야. 다음 날 테이문의 술집에는 특별 메뉴로 육개파이가 추가되었다.
어이, 거기 누구 담배 있으면 하나만 줘라. 뭐 갈 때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이뻐 죽겠다. 좋은 날씨네.
내 망치를 받아라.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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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친구가 죽었는데 형 좀 피울 수도 있지.
경찰이 왜 사람을 아니 경찰이 미친 거 아니야?
F를 눌러 takedown.
아 보통 경찰이 차로 치여서 사람을 죽여요?
Suuremmatkin auta aika yksikön.
아, 네, 초고급 구독 고맙습니다.
Tule Ojutkangas-klinikalle Ouluun.
개문자님 이십. 아! 아!
Mieli Ojutkangas.
안돼!
엄마 저거 타야 하는 거야?
안돼! 저, 저, 저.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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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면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laughs> 아!
형, 진짜 미안한데 차 불나니까 너무 재미있어.
내려 이 개야. 씨발놈아. 내리라고. 어? 내려 이 빡빡이 새끼야. 어?
엘리 무슨 일인지 생각하자.
커플이냐? 어디서 연애질을 하려 그래. 이 어어어? 지금 담, 담배 담배가 들어가? 담배가 막 들어가? 어? 어디서 이 연애질을 하려고 이거. 죽여 그냥.
에이, 사람이 진짜 눈치가 얼마나 없다고 그걸 모르겠어?
죽여. 음. 음. 왜? 어, 아, 설마 뽀뽀하자고? 뽀뽀하자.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어?
내가 너 좋아할 수도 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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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없어. 아니야. 응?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왜?
Joo morjes vaan, kiitti vittu ei mistään.
야!
입으론 노잼이라고 하지만 오십 분 분량만으로 오늘 방송 오백 알이잖아. 형, 형 그래도 형은 형수님이 있잖아. 키을지으디귿. 푸른 거탑 브금 틀자.
나 다시 돌아갈래!
히읗 헐 어울려. 방금 왔는데 무슨 상황인지 알려주실 분 히읗 나만 몰라.